어.
나오는 얼굴이 수연이 얼굴 예술이 지랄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보면서 내가 하다가 아니 얘는 왜 얼굴이 보면서 내 내 지랄 때문에
어.
근데 그러고 갑자기 진짜 알라바 보여가지고
어.
튀어나온 거야.
어.
이러는 거야. 그때 눈물이 씨, 갑자기 근데 이지랄
황당해. 뭔 그런 개꿈을 꿨다?
근데 웃긴 거는
어.
그 탑 왜
아.
이렇게 그
그걸 꿈에 쳐봐. 나 그런 거 좋아하는데.
그래가지고 근데 나 출연하기가 존나 무서운 거야. 그래서 닫아가지고
삼십 분 남았어. 빨리 해야 돼. 속이 부지런해야 돼.
그래서 나중에
저거보다 깡실하지.
갑자기 오 뭔데?
아니? 살린 거야. 제가 살린 거예요. 이렇게. 짱이죠? 산 것 같죠?
나 순간 정원이 먼저 가고
피아노 갈 때 잘 세팅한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살짝 고개, 유, 유님 살짝 고개 살짝 살짝만 오케이. 어, 그렇게 해서 쳐다보는 걸로. 하나, 둘, 둘. 어, 겨, 어, 겨우리 씨 살짝 쳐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겨우리 씨로 할까요? 하나, 둘.
클로즈업으로 한 번 더. 하나, 둘. 오케이. 그 좋습니다.
난 나 안 쳐다볼 거야.
어, 겨우리는 살짝 어깨, 어깨를 살짝, 어, 그쵸. 응, 그쵸. 살짝 돌려서 이렇게 하나, 둘. 다시 한번 클로즈업으로 하나, 둘. 이쪽 저 카메라 쳐다볼까요? 오케이. 하나, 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라스트. 네.
아,
제가 좀 보일 공간만 하나 만들어주면 다시 한번 하나, 둘. 아, 좋다. 이쁘다. 잠깐만 영상으로 한번 남기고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네, 다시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어, 좋은데? 어, 하나, 둘. 오케이, 영상으로 한 번만 더. 오케이. 아, 괜찮다. 오케이, 지금 어차피 영상이에요. 풀어도 돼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다음. 음, 오케이. 둘. 좀 많이 해주세요. 어, 들어요. 어, 좋아, 좋아. 둘. 클로즈업으로. 오케이, 하나, 둘. 하나. 그러면 뒤로 조금만 뺄게요.
승야. 소프. 아, 유.
먹을래?
나 줘. 먹을래.
먹을래?
음.
봅시다.
너 그러니까 작아 보인다.
작아 보인다는.
그러면 나는 <laughs> 뭔가 이상하지 않아? 작아 보인다는?
아, 그런가? 유 힘내다.
하나, 둘. 한번 해봅시다. 어, 손님, 제가 모자라를 관리하면서 조명이 살짝 잘 보이는 느낌으로 한번 내봅시다. 어, 아까 그것도 괜찮긴 한데. 다시 한번, 하나, 둘, 둘, 다리를 이쪽, 이쪽 다리를 살짝 조금씩 확 올려보자.
네.
이쪽으로 조금 하나, 둘, 음, 좋다. 오케이. 음, 아, 좋아요. 어, 음, 어, 괜찮게 나오는데 살짝 이제 다리 내려보고. 하나, 둘, 음, 잠깐만. 아, 살짝 숨 쉬었다가, 어, 어, 그쪽, 어, 자연스럽게 하고 있어도 될 것 같아. 어, 괜찮게 나왔어, 방금은. 살짝, 어, 저쪽 한번 좀 빼봐. 그리고, 어, 만지려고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어, 자연스럽게 주시고, 괜찮아. 자연스럽게 충분히 괜찮아. 좋아. 하나, 풀어주고,
음.
하나, 둘.
어, 너가 나 밀어주라.
그래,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밀어줄게. 기다려봐.
그래. 너가 밀어주면 내가 과자 포즈 해줄게.
그래. 얘 세팅 좀 하고.
음.
저도 나오나요?
아, 그럼요.
<laughs> 한 동작을 그냥.
그렇게 해서 풀 샷으로 한번 하고. 잠깐만. 아, 진짜 라스트, 진짜 라스트, 진짜 잠깐만. 오케이. 음. 한번 테스트 한번 봅시다. 하나, 둘. 어, 역시 역시 한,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보. 아, 근데 나쁘진 않아. 지금 괜찮아.
음, 오케이, 이걸로. 음, 깜짝 이쪽으로 걸러볼까요? 살짝. 오케이. 둘, 어, 오케이. 그럼 살짝 그렇게 가지고 노는 딱 느낌으로. 봅시다. 음, 포즈 괜찮다. 오케이 하고. 네. 오케이.
야, 겨울아. 얘 있잖아. 너도 나온다? <laughs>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눈 감고 있어, 나.
괜찮을까요? 이 상태로?
다 안 찍어도 다 안 찍어도 되겠어. 라스트 한 번만 더 합시다.
이렇게 하면 보이겠다.
응, 응, 응. 응, 잘 보여. 아, 좋아. 오케이. 뒤에서 뭐, 왜 이렇게 호흡이 잘 맞는 거야?
엄청 시간.
저희 그 와중에 칠백, 오백 장 찍었어요.
와.
<laughs> 그러니까 실 제가 두 번씩 찍으니까 한 이백 장 조금 넘게 되긴 해서 그런데
많은 걸 했네요.
그러니까요. 생각보다 많이 했네.
씨마.
계속 찾아봐야지.
촬영 끝.
이봐, 나랑
촬영 끝. 있지?
야, 철문 못 여는 거 심했다.
야, 못 열 수 있지?
나 열자야, 너 뭐해? <laughs> 쳐다보지, 그러고.
의미 없는 머리 정리. 촬영이 다 끝났는데도. 아, 근데 사, 세 시간, 세 시간 후딱이었다.
아, 다, 우리 두 시간이야, 오늘.
그러네.
응.
두 시간 후딱이었다.
아, 한 세 시간이면 충분하겠다. 좀 널널하겠다.
세 시간.
세 시간이면. 맞아.
그때 뭘로 찍게?
모르겠어. 그때 뭘로 찍지? 그때가 생각하지 뭐.
실화임?
아, 근데 십일월, 근데 십일월 말까지 써야 되는 거야.
또 급하게 잡으려고? 아, 진심. 또 급하게 잡으려고?
아, 어.
날 죽일 셈이야?
맞아. 그, 네 명, 네 명 쓸 수 있어가지고 할 거면은 교복해도 괜찮고, 스위치 교복?
스위치 교복?
어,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교복으로 가? 나, 나 츠무기 또 가야 돼?
또, 또 츠무기?
또 츠무기?
나 근데 그거 있어.
뭐?
교복 두 개 있어.
아, 또 교복 두 개나.
왜인지 모르겠는데 교복이 두 개 있어.
그래? 너만 찍니?
자, 봅시다.
지훈님 수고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감사했어요. 이제 끝. 영상 끝. 바이.